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요즘 들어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고 이제 겨울의 문턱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저는 아직도 한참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과 구독자분들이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잘 봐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고 있고, 바이크도 컨디션 좋은 것만 판매를 하고 있지만 또 시세보다 항상 비싸지 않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BMW에서 출시한 K1300R 모델인데, 이 바이크가 2009년에 출시를 하면서 K 엔진으로 사기통을 얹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사기통 그 배기음도 좋지만 배기량이 높기 때문에 이 배기음이 이 바이크는 약간 비행기처럼 슝 하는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공도를 타고 지나가면 좀 시선이 집중이 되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 바이크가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최근에 제가 판매한 S 모델과 R 모델 두 가지로 나누는데, 가장 큰 차이점은 S 모델은 앞에 카울이 있어서 페어링된 고속 tourer 모델이고, 이 R 모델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고속 tourer긴 하지만 네이키드 버전으로 만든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출시를 하면서 디자인이 정말 획기적이다. 그래서 보통 라이더분들께 아주 호평을 많이 받아서 많이 팔린 바이크죠. 그리고 이 바이크 특징이 고속 tourer 모델이기 때문에 대부분 키로수가 많이 있는데 이 바이크는 주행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2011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키로수는 25,400km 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판매하는 금액도 1,070만 원에 저렴하게 제가 시세 파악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제가 가까이 촬영하면서 바이크 컨디션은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자분들도 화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바이크는 고속 tourer로 나온 모델이고 직발 위주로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코너호도 당연히 좋습니다. 옵션이 그 당시에 나왔지만 지금도 일반 바이크하고는 비교를 못할 정도로 옵션이 아주 정말 너무 많은 바이크예요. 제원과 옵션도 화면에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세요. 또 다행히 순정 사이드백까지 있어서 멀리 투어링 가기는 좋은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필요한 옵션들은 딱딱 장착이 되어 있어요. 특히 또 엔진 가드까지 있어서 넘어졌을 때 엔진도 보호해주고, 이 바이크는 샤프트 구동 방식이어서 체인 관리할 거 없이 편리하게 탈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또 쇼바도 이 듀얼 레버 쇼바라고 하는데 일반 오토바이하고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이죠. 이 쇼바가 특징이 개발할 때 그 노면 충격을 고속 투어링을 하면서 아주 잘 걸러준다고 나온 바이크이기 때문에 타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그 구름 위를 약간 가는 기분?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 제가 타봤는데 가성비 해서는 중고로 사시면 아주 좋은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라이트도 LED 헤드라이트까지 변경되어 있고 이렇게 사소한 카본 파츠들까지 돼 있어서 일반 K1300보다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쳤고요. 하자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은 생활기스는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앞쪽 흡기 덕트 쪽에 미세한 기스 정도는 있어요. 이 정도 눈에 띄는 기스는 이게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전반적인 하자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좌우 꿍은 있는데 이 클러치 레버 쪽만 살짝 기스 있고, 이런 미러 쪽하고 사이드 박스 같은 경우에도 꿍하면서 긁힌 부분이 있는데 데칼 다 되어 있어서 티가 나진 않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이 정도면 연식 대비해서는 2011년식이지만 거짓말 조금 보태면 한 18년식 정도, 이 정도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헤드라이트 변경을 하면서 이 LED 라이트로 변경을 하면서 계기판에 그 점검등은 떠요. 라이트 전구 점검등. 이 BM은 그런 게 뜨거든요. 이렇게 LED나 윙카 같은 게 나가게 돼도 경고등이 뜨는데 윙카는 다 작동 잘 되고 라이트 변경해서 그게 뜨기 때문에 순정 헤드라이트도 가지고 있어요. 그거 교체를 하면 다시 타는데 지장은 없는 경고등이라서 굳이 신경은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동 켜서 배기음 들려드릴게요. 자, 계기판 한번 보시면 여기 라이트 경고등이 밑에 이게 안 보이실까? 이 램프라고 떠 있는데 다 보이네요. 이 램프 경고등은 뜨는데 이거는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헤드라이트를 K1300R은 변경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리고 ABS나 TCS 경고등도 주행하면 모두 다 소등이 됩니다. 자, 시동 걸어 볼게요.
일단 이 바이크가 특색이 어떤 거냐면 보통 S1000RR 같은 경우에는 1000cc 리터급이잖아요. 근데 얘는 1293cc, 1300cc 가까이 되기 때문에 배기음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비행기 이륙 소리가 나요. 약간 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특이해요. 한번 타보시면 그래서 고속 투어링 할 때 주변에서 많이 쳐다본다고들 하더라고요. 배기음이 워낙 특이해서 비행기 소리 나는 바이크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헤드라이트 시동을 키면 들어오기 때문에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바이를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을 모두 확인해서 정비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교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세를 제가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저희 전담기사분이 10분이 계시기 때문에 계약금 30만 원만 붙여주시면 전국 어디든 배송을 먼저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 받아보시고 바이크를 검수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K1300R의 시트고는 82cm이고 제 키는 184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착석한 느낌은 오랜만에 좀 크고 긴 바이크에 앉아서 생각보다 큽니다. 위에서 이렇게 봐도 하야부사에 앉은 느낌, 그런 느낌이고, 시트고는 하야부사 물론 보다 높지만 편하게 좀 탈 수 있는 바이크인 것 같아요. 핸들도 높아서. 그리고 일단은 무게가 240kg대면 그래도 조금 무거운 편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타기는 좀 버겁고, 키도 보통 남성분들 170 이상 되시는 분들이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거리가 시트와 핸들 간의 거리도 꽤 있기 때문에 무게도 좀 나가지만, 그래서 등치가 좀 있으신 분들이 타시면 더 좋고 남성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바이크입니다.
네, 바이크 설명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외관도 그렇지만 성능도 좋고 정말로 타고 싶은 바이크예요. 남자들이 봤을 때 디자인이 너무너무 제가 봐도 너무 이쁘고 고급스러워서 눈이 한 번 더 가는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해드리고 보증서 발급해드리니까 등록만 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니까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